어? 마녀 아이가? 마녀네. 어? 마녀네. <laughs> 앉아라, 마녀. 밥 먹나?
예, 아니요. 어, 안 먹었습니다.
아, 먹었어. 야, 니 마스크 쓰니까 다 닮았네.
누구요?
시우집에 얹혀 사는 민키.
시우집에 언제나 인기.
어. 민키 닮았네, 민키.
아, <laughs>
<laughs> 좀 닮았네. 민키 닮았네. 뭐, 뭐 먹고 싶노?
뭐 아무거나 좀
맛있는데 아는 집 있어?
맛있는데요?
응.
예.
가보자. 키가 엄청 작아요.
차이 별로 안 나는데.
차이 별로 안 나다고. 어. <laughs> 마녀 혼자 사나?
예.
혼자 살아?
우리 집 다 치약 다 깨끗합니다, 지금.
아. 너도 방송하나?
예, 예, 하고 있습니다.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그래. 마녀, 진짜 작은 거인이게. 야, 방송 진짜 열심히 한대. 진짜, 어, 삭발해가지고 혼자서, 어, 야방 존나 열심히 하고, 다른 기집년들보다 야가 훨 낫다, 진짜로. 야방 혼자서 존나 열심히 해. 나는 야방 열심히 하는 사람이 좋아. 뭐 먹을래? 어디 있는데 맛있는지.
아, 뭐, 뭐 좋아하세요, 형님?
어, 형은 아무나 다, 다 잘 먹지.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형이 이쪽으로 갈게. 일로와. 이쪽으로.
안 그래도 저,
아, 나는 이거 부담이 없어서 좋다. 이렇게 팔을 올리고 이렇게 가도, 어, 전혀 우리는 오해하지, 뭐, 내 딸인 줄 알지, 그지? 아들인 줄 알지, 그지? 어? 그지? 아, <laughs> 아니, <laughs> 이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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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좋은, 좋은, 좋은 말입니까, 형님?
어, 좋은 말이지. 부담이 없잖아.
아, 아, 아.
다른 여자 같으면 어깨동무도, 어, 어, 형은 안 해. 남자 같으면서도 여자 같고, 여자 같으면서도 남자 같고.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족 같은 거. 요즘에 야방 안 해.
야방 하고 있는데요.
네 머리 기르니까 이쁘던데.
예?
머리 기르니까 이쁘던데.
아, <laughs>
법방은 하지 마라. 진짜 죽일 뻔했다.
형님, 그 언제까지 물어먹을 건데?
어? 아예 하지 마라. 진짜 충격적이었으니까.
볼 때마다 그 얘기합니까, 이제?
충격적이었다고 형은 씨발.
형님 또, 고추 갔다, 이거.
깜짝 놀랐어요. 방송 들어갔는데 갑자기 갑자기 법방을 하고 있는 거야.
형님도 가놓고 왜 나한테
어? 갑자기 법방을 하고 있는 거야. 깜짝 놀랐어. 야, 저건 아닌데 싶대. 야방을 그렇게 열심히 하는 안돼.
<laughs>
법방.
이빨 갔다 왔다고요.
이빨 갔다 왔다고 이빨 뭐라던데요?
갔다 왔는데, 서울로 가려요.
예. 서울로?
예.
왜?
아니, 그냥 가까운 병원에서 할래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부산대학병원 갔다 왔는데, 그냥 서울로 가래요.
예, 예. 네네. 왜요?
사이즈가 이제 좀 크니까, 그냥 서, 심각한, 이 심각,
어, 아, 이빨이 왜? 아, 이빨 안에 완전 다 썩었어요?
썩은 거예요, 썩은 건데, 원래 이, 충치가 잘 먹는 이빨이 있대요.
충치 있는 여자요? 이해 한번 해보세요. 으아, 씨발. 음.
그래도 양치했거든요?
어, 양치했어요?
아.
양치는 무조건 해야죠, 하루에.
아, 아, 몇 번 안 돼요.
오빠는 하루에 한 번요.
왜, 아니, 원래 양치 세 번 한다 했는데요, 우리 엄마가.
어, 나올 때 한 번 하고, 저, 전화 받아요.
네. 네. 아니,
어, 아가씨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까? 괜찮, 괜찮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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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드릴게요. 아, 예. 저 아가씨, 저, 저, 전화번호 좀. 좆같은 거 이래도 전화번호를 안 주네. 어?
형님, 형님은 안 됩니다, 형님.
어? 왜?
형님, 나 깡패 두 번까지 생기지 않았습니까, 형님. 형님은 깡패 두 번까지 생기십니다, 형님.
뭐 닮았다고? 진짜 말 족가야 하네, 이 씨발 새끼가 마. 어디 봐서 내가 씨발 새끼야 깡패 두목같이 생긴 놈, 마. 뭔데 전화가 계속 오노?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뭐고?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네.
어, 안녕하세요. 여기 결혼정보회사 듀오입니다.
네.
인터넷으로 접속을 하셔서 전화를 한번 드렸습니다.
네네.
실례지만 본인이세요?
네네.
아, 그래요. 몇 년도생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올해, 올해 오십팔 년생이요.
오십팔 년생요?
저 마누라 전화 온다. 다시 전화할게요. 여보세요?
오빠, 그거 속옷을 샀어.
어, 살게 좀 더.
아.
형님, 재혼하려고.
아, 조용히 해.
형님, 그런 거 하면 안 돼.
아, 조, 조용히 해라.
재혼하려고. 야.
오. 우와, 우리 영원한 팬 형님. 아, 오늘 날씨가 춘삼춘군하네. 족같은 거. 준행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중상 충분히 형님요?
예, 예.
아, 충분히 형님.
예, 예, 예.
아, 형님, 반갑습니다, 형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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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이네, 이거.
<laughs> 어, 춘삼춘군 형님 모르면 안 되죠.
아, 맞다, 알아, 알아. 예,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예, 큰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장어 많이 드세요. 아유. 형님 지금 뭐 하심, 형님, 큰형님 지금 뭐 장어 먹고 지금 어디 가라고요? 아. 어딘데, 어머니 가게?
저기요. 형님, 잠시만 문, 예, 문 좀 열어드릴게요.
어, 여기구나. 어, 좋습니다.
아, 예, 잠시만 계세요.
가게 문을 안 열었는데. 음, 어머니 가게라고 하니까 가서, 어.
형님, 잠시만 계세요.
그래, 그래. 어머니 계시나?
엄마 지금 어디 가요? 안 보이네. 아까 갔는데. 딴 데 갈까요?
장우는 누가 따노?
내가요.
딸 줄 아나?
응.
그래, 따지 가자. 아, 따마. 어머니 계시면요, 가게 좀, 어, 팔아드리고 가려 했는데, 거기서 드시라고. 그러면 저 혼자서 저, 저 짱하고 다 따야 되는데. 마녀가 해 다 따고, 저, 밥 반찬 다 차리고 하면은, 어, 방송 별로, 어, 그렇게. 다른 데 가자, 그래. 또 춘삼충군님께서 펜트하우스 주셨기 때문에, 이것도 대패 처음으로 갖다가는 진짜 막, 개패듯이 만든다. 대패 처음으로 개패듯이 만든다. 뭐, 소고기 먹고 싶다며. 가자.
참치집 가실래요?
아이, 뭐, 아침부터 술 먹으려고 또, 뭐 또 술 먹고 또, 나는 물빨 안 한다, 참고로. 어, 한우, 오. 야, 저 한우집 존나 비싸 보이는데?
예?
어? 굉장히 비싸 보이는데요? 한우집 간판이, 어휴, 완전 막, 골드골드합니다. 아, 좆됐는데? 이거 오늘 뭐, 살짝만 씹어도, 어, 살짝만 씹어도 한 삼십 수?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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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시킬까, 여러분들?
고기 시켜라. 니 먹고 싶은 걸로.
여기 지금 메뉴판에 뭐 있냐면, 한우 대패 꽃등심, 어, 꽃들한우 모든, 꽃들한우 모든 비, 꽃들 모두 한우 비 삼만 육천 원, A 이만 사천 원, 삼겹살, 제일 비싼 거 먹으라고요? 제일 비싼 거요? 그러면 B로 시킬까요? B. B가 제일 비싼데요. 사장님, 제일 비싼 게 뭐예요?
예. B가 제일 비싸요.
B 뭐뭐 나와요?
오늘 진갈비살, 살치살, 새우살,
진갈비살, 참치살, 새우살이요?
예, 치맛살하고 도지살, 안창살 이렇게.
아, 이거 두 개 주세요.
이인분이에요.
예, 콜라 한 병 하고요. 형님들, 나 지금 술을 못 먹어요. 내가 지금 왜 그러냐면, 내가 지금 저기 갔다 와야 되거든. 산부인과 갔다 와야 돼. 왜 산부인과 가야 되냐면, 오해하지 마세요. 오해하지 마세요. 설마 내가 또 산부인과 간다고 해서 뭐, 갑자기 뭐 이렇게 배가 이렇게 툭 나오고 그런 게 아니고, 여기, 여기 가슴에, 여기 뭐, 이게, 이거, 이거 뭐고, 그 혹대, 혹대가리 같은 거, 그거 검사하러 가야 돼서. 아니, 뭘 해야 임신이지. 참, 또 이절까지. 아니, 뭘 하지 않아요. 무슨 임신이에요. 사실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저, 사실은 저, 가슴 수술합니다. 아니, 뭘 법방을 해요, 형님들은. 아니, 진짜 가슴 수술하는 거야, 법방. 아니, 뭔 법방을 해요. 몇 컵을, 아니, 지금 물어보니까, 제가 물어보니까 살이 너무 없대요. 살이 너무 없어가지고, B컵, 근데 중간 컵밖에 안 된대요. 아니, 강냉이를, 강냉이는 한다니까 하지 마라. 그런 거 무섭다. 출렁거리면 텐션 떨어진다. 참.
기가 차고. 솔직히 저는 당당해지고 싶어요. 뭐든 간에. 자존감이 너무 낮기 때문에 자존감도 올릴 겸 뭐 저도 옛날부터 하고 싶었어요. 시집 가려면 수술해야지. 아, 그건 맞지. 시, 시집, 시집 갈. 아니, 근데 그거하고 시집하고는 틀리지. 남자들은 그 마음을 몰라. 남자들은 여자가 이렇게 좀 커졌으면 하는 이런 마음이 모르거든요. 남자들도 솔직히 그렇잖아요. 남자들도 뭐 해바라기 이런 거 이유가, 해바라기 이런 거 있잖아요. 웃는 이유가. 그거랑, 그거랑 똑같아요. 어. 만약에 여포 핀셋으로 고추 잡더라 놀려. 원래 그게 왜 그런지 아나? 원래 왜 그러냐면 뚱뚱한 사람들은 뚱뚱한 사람들은 이게 접히거든. 이렇게 접. 그래서 안 보여. 그래서 안 보여.
One, two, three, pick it up now. Check it out, my man. Let me see you bust, bust. Let me see you. Let me see you bust, bust. Let me see you.